네, 반갑습니다. 삼부토건 주주 여러분들. 자, 주식 명언 인사드리고요. 자, 이제는 삼부토건이 천 원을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천 원을 돌파하게 되면은 과연 다음 목표가는 어디까지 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내용들 오늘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왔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상 시작 전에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댓글로도 상한가라고 남겨주셔서 삼부토건이 다시 한 번 더 상한가를 기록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나오게끔 여러분들의 자, 의지를 좀 남겨주시면 네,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끝까지 시청을 하셔가지고 원하시는 결과값 네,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삼부토건이 지금 다시 한 번 더 갭을 메꿔주려고 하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으면서 이제 월요일이 되면은 천 원이라는 가격 구간을 이제 터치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자, 앞에 이제 트럼프 대선 전의 모습을 봤을 때 이 앞부분만 봐도요. 이때까지만 해도 삼부토건 같은 경우에는 갭이 갭하락이 발생이 되면서 주가가 아래로 빠졌고, 그리고 나서 육백오십삼 원, 자, 이 가격 구간대를 돌파하는 움직임을 보여주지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습을 돌파하지 못했고, 그리고 주가가 아래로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갭이라는 구간을 다시 한번 더 메꾸기에는 좀 힘들었다라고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갭이 발생이 되었던 이유가 해소가 되거나 아니면은 그 갭이 발생된 이유보다 더 대단한 재료가 동반이 돼야지만 갭이 메꿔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은 삼부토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전 세력주로 의심을 받으면서 자, 정치권에서도 이제 금감원장에게 조사해라 라는 발언들도 나왔을 만큼 지금 굉장히 작전주로 이제 삼부토건이 안 좋은 상황에 이뤄져 있고, 그리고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해서 주가가 올라가자고 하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은 계속해서 좀 어떻게 보면은 종전이 될 가능성이 보이지 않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삼부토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채 비율도 사백 퍼센트가 넘어갔고 거의 육백 퍼센트까지도 온 상황이고, 직원들의 급여도 뭐다 사회나 지금 미뤄진 상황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갭이 메꿔지려면 이러한 이슈들이 다 해소가 돼야 됐는데 메꿔질 일은 없다, 이렇게 보고 있었어요. 그러면은 메꿔지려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더 큰 재료가 필요했던 상황인데, 그 재료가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된 이슈가 크게 나오게 되면서 거래량을 동반하고, 그리고 거래 대금도 발생을 하면서 같이 쭉 올려주면서 갭을 메꿔주는 모습을 네, 보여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갭을 메꾸고 난 다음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에 과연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인지 이 목표 가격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께 소통방을 통해서 좀 말씀을 드릴 예정이에요. 왜냐면 확실하게 이 갭 구간을 돌파가 나왔을 때 우리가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이거는 이제 우리가 트럼프가 당선된 이후의 행보들, 행보와 함께 그리고 이슈들이 어느 쪽으로 자금이 몰리는지를 봐야지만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소통방 많이 들어오시면은 무료 소통방이니까 여러분들 이 이슈도 받아보시고 과연 얼마까지 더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목표 가격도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무료 소통방 입장 방법입니다. 여기 유튜브 제목 아래 더보기를 눌러주시면 설명란이 이렇게 길게 나와요. 이 설명란에서 소통방 입장 링크 여기 클릭을 하시면은 소통방 입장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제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번호 있죠. 공일공 이육이육 육오일칠 번으로 여러분들께서 삼부라고 작성을 해주시면은, 삼부라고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소통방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소통방에서 들어오시면은 이제 시황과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종목별로 뉴스나 우리가 이슈별로 봐야 되는 뉴스나 그리고 공시, 지금 뉴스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 관련된 뉴스가 되겠죠. 트럼프와 관련된 뉴스와 함께 우크라이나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그런 뉴스들도 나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필요하신 분들께는 전자책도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트럼프와 관련된 우리가 앞으로 이제 올라갈 종목들이 있겠죠. 트럼프 트레이드와 관련된, 트럼프와 관련된, 그리고 트럼프의 정책과 관련된 종목들, 이러한 이슈들을 통해서 우리가 또 종목들도, 무료 종목들도 제가 드리고 있어요. 무료 종목 링크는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 아래 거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무료 종목 링크를 받을 수 있는 링크가 나오니까요. 전부 다 무료니까 여러분들 편안하게 들어와 주시길 바라겠고, 구독하고 여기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잠깐 소통방 보여드리게 되면은 이렇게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정보들을 다 드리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시황 정리해 놓은 것도 있으니까요. 네, 많이 많이 들어오셔서 네, 무료 소통방 같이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삼부토건이 지금 트럼프의 이제 우크라이나 종전과 관련돼서 지금 자, 거래량과 거래 대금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문제는 여기서 우리가 좀 봐야 될 게 있어요. 투자별 매매동을 봤을 때, 매매 동향을 봤을 때 외인들은 매수를 해주고 있긴 해요. 외인들은 매수를 해주고 있지만 문제는 기관은 매수를 하지 않고 오히려 매도를 해주는 매도 포지션으로 지금 가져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 일 동안의 분할로 매도가 가져갔다는 얘기는 이 자리에서 기관들은 들어왔다가 지금 이미 매물들을 던지고 있는 거고, 그 매물들을 외인과 개인이 지금 받아들이고 있는 상황인데, 자, 삼부토건이 지금 트럼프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해서 자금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앞으로 좀 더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겠다라고 봤을 때는 기관들이 매도할 이유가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근데 기관들도 마찬가지로 매도를 분할로 가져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 말은 기관들도 길게 보고 있지는 않다라는 것도 우리가 좀 알 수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자, 지금 삼부토건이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해서 지금 거래량이 다시 들어오고 상승폭이 나오고 있지만 과거의 상승판만큼의 폭이 나오지는 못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때가 바로 이제 정치권에서도 말한 작전이다라고 했던 그 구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만큼의 상승폭은 나오지는 못할 거예요. 자, 이때 보시게 되면은 이 자리가 천 원이거든요. 천 원이었던 주식이 자, 오천오백 원까지 약 다섯 배가 상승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작전주일 때. 작전으로 예상하는 그 시기일 때 다섯 배가 올라갔고요. 그러면 지금은 상승폭이 나온다 하더라도 과거에 상승한 만큼이 다섯 배까지는 움직이긴 힘들고, 그러면 얼마까지로 갈 수 있을까라고 봤을 때 천 원을 돌파하면 여기 회색깔 선 백이십 장기이동 평균선이 있는데요. 이 가격 구간에서 한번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좀 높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갭의 상단 구간, 이 상단 구간 있죠? 이 상단 구간을 맞게 되면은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네, 근데 지금은 워낙 이슈가 강력하고 미국 대선과 관련되어 있는 그러한 재료이기 때문에 아마 백이십 이동 평균선까지도 한번 돌파하고 눌리는 모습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좀 기대를 해보는 상황이고, 백이십 이동 평균선과 이 구름대를 돌파하는 상승폭이 나온다, 천이백오십 원을 돌파한다라고 가정을 해봤을 때는 얼마까지? 천사백이십 원짜리인 여기 그래서 그리고 얼마까지? 여기 사이 가격인데요. 이 사이 가격이 얼마인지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이 가격 보면 천육백이십 원 정도가 되겠네요. 그러면 천육백이십 원까지 이백사십 장기 이동 평균선까지는 올라올 수 있는 그러한 확률이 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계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올라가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대선과 관련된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돼서 재료가 조금 흐지부지하게 살짝 이제 빠지거나 또는 다른 더 큰 재료들이 시장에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분명 다시 꼬꾸라질 거예요. 자, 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삼부토건 같은 경우는 우크라이나 재건을 제외한 상황을 봤을 때 회사 사정으로 팔월 급여가 지급이 안 된다. 자금이 확보되는 대로 빠른 시일 내에 지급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도 지금 공지를 한 상황이고, 그리고 삼월, 유월, 칠월에도 이미 늦어서 늦게 지급이 된 부분도 있지만 칠월 달 거는 아직까지도 지급이 되지 못하고 있다라는 그러한 뉴스 기사도 나온 적이 있었고요. 사, 최근 삼 년 적자 이어 올해 상반기에도 적자에 허덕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삼부토건이 돈이 없는 상황이에요. 돈이 없는 상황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영업 손실 규모 같은 경우에도 이십일 년도에 사십사억, 그리고 이십이 년도 팔백팔억, 그리고 이십삼 년도에는 칠백팔십이억 원, 그리고 상반기에도 마찬가지로 사백팔십구억 원의 영업 손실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흐름대로라면 삼부토건은 연간 적자 규모는 사상 최대를 기록할 전망이기 때문에 회사가 돈이 정말 없어요. 우크라이나 재건을 제외하고 우리가 삼부토건을 봤을 때는 굉장히 힘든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다? 삼부토건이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된 재료가 사라지게 되면은 주가는 큰 폭으로 다시 한번 더 빠지게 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뭐다? 우리가 최대한 매도에 대한 자리를 잘 잡아가셔야지만 수익권으로 안전하게 잘 마무리할 수 있을 거고, 이렇게 상승폭에 대해서 우리가 원하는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느 정도까지 올라오게 되면은 다시 하방 이탈할 가능성까지 매우 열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삼부토건에 대한 매도에 대한 자리도 잘 잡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매도에 대한 자리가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상단에 제 개인번호 있습니다. 공일공 이육이육 육오일칠 번으로 삼부라고 남기셔서 매도 자리도 꼭 같이 제가 생각한 매도 자리도 같이 받아가시면 네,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소통방에서도 계속해서 우리 어차피 대선과 관련된 이슈 당분간 좀 더 지속이 될 거기 때문에 그거와 관련돼서 어떠한 섹터들이 앞으로 올라갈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도 소통방을 통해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겠고 많이 들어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통방 입장 방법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그리고 여기 제 개인 번호로도 삼부라고 말씀해 주셔서 소통방 꼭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